인류에게 설파된 수많은 철학과 사상 중 우리의 실생활에 가장 큰 영향을 준 이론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칼 마르크스의 자본론에서 탄생한 사회주의 사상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본주의가 만들어낸 약탈적 구조의 희생자였던 당시 노동자들에게 칼 마르크스의 목소리는 구원의 울림으로 다가왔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풍요롭게 삶을 영위하는 완전한 평등. 사회주의 사상은 노동자가 꿈꾸던 유토피아로 가는 길이었죠. 하지만 그 이상향을 이루기 위해서는 노동자들이 이끄는 혁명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왜 수많은 나라들 중 러시아에서 사회주의 혁명이 가장 먼저 발발했을까요? 그리고 왜 인류는 사회주의 국가의 문턱을 넘지 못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했을까요? 이번 시간엔 이 질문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사회주의가 뭔지부터 정리하고 가죠. 사회주의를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두 인물이 있어요. 바로 헤겔과 마르크스입니다. 헤겔은 뭔가 철학적으로 복잡하게 얘기했는데 간단히 말하면 역사가 변증법적으로 발전한다고 봤어요. 뭔 소리냐면 어떤 상황이 있으면 그것에 대한 반대가 나타나고 이 둘이 싸우다가 결국 더 높은 단계의 통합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갈등을 단순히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상태로 나아가는 원동력으로 본 것이죠. 마르크스는 이 헤겔의 아이디어를 경제학에 적용했습니다. 봉건주의가 있었고 그것에 반대되는 자본주의가 나타나고 이제 자본주의 모순 때문에 사회주의가 나올 차례라는 거죠. 마르크스가 본 자본주의의 문제점은 뭐였을까요? 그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본가들은 노동자들을 착취해서 이윤을 남기는데 이게 계속되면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노동자들이 단결해서 혁명을 일으킬 거고 그래서 모든 생산수단을 공동으로 소유하는 사회주의 사회가 온다는 게 마르크스의 예측이었어요. 특히 마르크스는 이런 혁명이 가장 발달한 자본주의 국가에서 먼저 일어날 거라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자본주의의 모순이 가장 심하게 드러날 테니까요. 그래서 독일이나 영국 같은 산업 선진국에서 혁명이 일어날 거라고 예상했죠. 마르크스가 그린 사회주의 사회는 정말 완벽했습니다. 계급이 없고 국가의 통제도 희미해진 사회. 모든 사람이 능력에 걸맞는 일을 하고 필요한 것을 얻을 수 있는 사회였죠. 하지만 사회주의 시스템으로 업데이트하는 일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마르크스의 예상과 달리 최초의 사회주의 혁명은 후진적인 농업국가인 러시아에서 일어났어요. 천구백십칠 년 시월 혁명으로 일컬어지는 사건이죠. 왜 러시아였을까요? 우선 당시 러시아의 상황을 보면 정말 막장 그 자체였습니다. 사실 러시아에서는 천구백십칠 년 이전에도 한 차례의 민중혁명이 있었는데요. 바로 천구백오 년의 일 차 러시아 혁명입니다.
천구백오 년 혁명이 왜 일어났냐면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가 일본에게 완패를 당했어요. 당시 서구 열강들 눈에 일본은 동양의 작은 나라에 불과했는데 그런 나라에게 위대한 러시아 제국이 진 거예요. 러시아 국민들의 자존심은 심하게 타격을 입었습니다. 게다가 피의 일요일 사건은 러시아 민중들의 불만을 폭발하게 만들었어요. 천구백오 년 일월 이십이일 평화적 시위를 하던 노동자들이 차르에게 청원서를 전달하려고 겨울 궁전으로 행진했습니다. 이들을 향한 제국군의 무차별 발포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때부터 자비로운 아버지 차르라는 환상이 완전히 깨진 거죠. 그 결과 전국에는 파업과 봉기가 일어났고 차르는 어쩔 수 없이 입헌군주제를 약속하며 두마를 만들었어요. 하지만 이것은 반쪽짜리 개혁이었습니다. 차르가 여전히 실권을 쥐고 있었거든요. 천구백오 년 혁명은 실패했지만 러시아 민중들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중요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소비에트, 즉 노동자 평의회라는 조직이 처음 만들어졌어요. 이 경험이 천구백십칠 년 혁명의 밑거름이 된 것이죠. 그러다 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전쟁에 참전한 러시아 제국군은 독일군과의 전투에서 매번 패배했어요. 경제는 망가지고 사람들은 굶고 있었죠. 거기에 요승 라스푸틴에 대한 추문까지 퍼지면서 차르에 대한 불만이 하늘을 찔렀습니다. 언제든지 혁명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었죠. 러시아 지식인들은 혁명의 도구로 당시 유행하던 사회주의 이론을 도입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러시아가 마르크스가 말한 성숙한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직도 국민 대부분은 농민이었고 산업화는 더디기만 했죠. 민주주의 경험도 거의 없었어요. 이상적인 사회주의 소프트웨어를 받아들이기에 러시아의 사회적 기반은 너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레닌이 나타났어요. 레닌은 마르크스 이론을 러시아 상황에 맞게 비틀었습니다. 후진국에서도 혁명은 가능하다. 다만 혁명적 지식인들이 노동자를 이끌어야 한다는 거였죠. 이게 바로 전위당 이론입니다. 레닌의 볼셰비키당은 소수 정예부대였어요. 철저하게 조직되고 엄격한 규율이 있었죠. 반면 임시정부는 혼란스러웠고 성과 없는 전쟁을 계속하려고 했어요. 사람들은 전쟁에 지쳐 있었는데 말이죠. 볼셰비키는 간단 명료한 슬로건을 내걸었습니다. 빵, 평화, 토지. 굶주린 사람들에게는 빵을, 전쟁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평화를, 농민들에게는 토지를 주겠다는 거였죠. 볼셰비키는 이 구체적이고 강력한 슬로건을 통해 러시아 민중들의 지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러시아는 마르크스가 상정한 계급의식이 있는 프롤레타리아가 별로 없었어요.
대부분이 농민이었고 이들은 사회주의 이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그냥 토지를 주겠다니까 좋네 정도였죠. 게다가 러시아는 민주주의 전통이 없었어요. 수백 년간 절대왕정하에 살았기 때문에 토론하고 합의하고 타협하는 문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혁명이 끝난 뒤에도 민주적으로 사회주의를 건설하는 길은 험난하기만 했습니다. 레닌과 볼셰비키가 권력을 잡은 뒤의 행보를 보면 씁쓸한 점이 참 많습니다. 시작은 분명 이상적이었죠. 노동자와 농민을 위한 나라를 꿈꾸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어요. 볼셰비키가 권력을 잡자마자 구체제 지지 세력인 백군과 볼셰비키가 중심이 된 혁명군인 적군 간의 끔찍한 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영국, 프랑스, 미국, 일본 같은 열강들이 군사 개입을 통해 백군을 지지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볼셰비키는 비상사태를 이유로 모든 권력을 독점하기 시작했습니다. 레닌은 지금은 혁명을 지켜야 할 때라면서 다른 정당들의 활동을 금지시켰습니다. 심지어 같은 사회주의자들인 멘셰비키나 사회혁명당도 탄압했죠. 이 과정에서 붉은 군대, 즉 적군의 변화 과정도 흥미롭습니다. 적군은 상하 구분 없이 토론을 통해 의사결정을 하는 이상적인 구조를 구상하였습니다. 하지만 막강한 외세의 군사력 앞에서 무력감을 느끼게 되었죠. 결국 볼셰비키는 징병제를 도입하고 옛 차르 군대 장교를 군대 전문가로 복귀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엄격한 위계질서를 강조하는 중앙 집권적인 정규군으로 군대를 완전히 뜯어고쳤어요. 이 같은 현상은 군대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로 퍼져나갔죠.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러시아 사람들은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경험해본 적이 없었어요. 서구 선진국에서는 수백 년에 걸쳐서 시민사회가 성숙하고 견제와 균형의 시스템이 만들어졌지만 러시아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아, 이게 문제구나 라고 하는 인식 자체를 못했어요. 오히려 강한 지도자가 나라를 이끄는 게 당연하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수백 년간 차르 밑에서 살아온 습관을 버리지 못한 것이죠. 레닌이 죽고 스탈린이 권력을 잡으면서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스탈린은 일국 사회주의 이론을 내세우면서 소비에트를 완전한 독재 국가로 만들었어요. 마르크스가 꿈꾼 국가가 소멸하는 사회주의와는 정반대 방향으로 간 거죠. 스탈린 시대의 소비에트는 국가가 모든 것을 통제하는 사회였어요. 경제도 국가가, 정치도 국가가, 심지어 개인의 사상까지도 국가가 통제했죠. 이제 사회주의 국가라고 말할 수 없는 수준이 돼버렸습니다.
거대한 관료주의적 전체주의 국가가 등장한 것이죠. 문제는 이런 시스템이 꽤 오래 지속됐다는 겁니다. 소련이 망할 때까지 칠십 년 동안 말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불합리한 시스템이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될 수 있었을까요? 첫째는 계속된 외부의 위협입니다. 이 차 대전, 냉전과 같은 국가 위기 상황에서는 항상 비상사태를 정당화할 수 있었거든요. 다음으로 철저한 정보 통제와 선전으로 러시아 민중들을 세뇌시켰습니다. 서구 사회의 발전된 경제와 사회 시스템을 철의 장막으로 완벽하게 차단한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권력을 가진 공산당 간부들이 스스로 새로운 특권층이 되어서 기득권을 절대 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입으로는 평등을 외치면서 실제로는 자신들이 최상층에 있는 계급 사회를 만든 거예요. 마르크스의 예측과 달리 가장 발달한 자본주의 국가들에서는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십 세기 중후반 서구 선진국들을 보면 마르크스가 예측한 것처럼 노동자들의 삶이 점점 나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점점 좋아졌습니다. 임금은 올라가고 복지는 늘어나고 교육 기회도 확대됐어요. 발달한 자본주의 국가들은 어떻게 사회주의 혁명을 피해갈 수 있었을까요? 거기에는 몇 가지 요인이 있었습니다. 첫째, 민주주의가 발달했습니다. 노동자들이 투표권을 얻으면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됐거든요. 굳이 혁명을 하지 않아도 점진적으로 개혁을 할 수 있었던 거죠. 둘째는 노동조합의 합법화입니다. 노동자들이 집단적으로 사용자와 협상할 수 있게 됐죠. 파업할 권리도 생겼고요. 셋째는 기술 발달로 생산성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파이 자체가 커지니까 노동자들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소련이라는 부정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본가와 노동자 모두 사회주의 혁명을 바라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서구 선진국들은 사회민주주의라는 길을 택했습니다. 자본주의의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복지국가를 통해 불평등을 줄이는 방식이었죠. 스웨덴, 덴마크, 독일 같은 나라들이 대표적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상황이 크게 달라집니다. 바로 신자유주의가 등장한 것이죠. 쉽게 말하면 정부는 시장에 개입하지 말고 모든 걸 자유 경쟁에 맡기자는 생각이었습니다. 왜 이런 변화가 생겨났을까요? 여러 이유가 있었지만 가장 결정적인 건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의 붕괴였습니다. 사회주의라는 대안이 사라지자 자본가들이 굳이 양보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그 결과 불평등은 다시 심해졌습니다. 부자들은 더 부자가 되고 중산층은 줄어들고 노동자들의 임금은 제자리 걸음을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최근 전 세계적으로 거세진 우경화 현상입니다. 트럼프의 등장, 브렉시트, 유럽 극우정당의 성장, 그리고 우리나라까지도 예외가 아니죠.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경제적 불안이 커지면서 사람들은 문제의 원인을 단순하게 돌립니다. 외국인 때문이야. 엘리트들 때문이야. 복잡한 경제 문제를 누군가에 대한 적대감으로 풀려는 것이죠. 문제는 이런 흐름이 결국 민주주의 자체를 위협한다는 점입니다. 언론의 자유, 사법부의 독립, 소수자의 인권이 공격받고 있어요. 마치 천구백삼십 년대 파시즘이 등장하던 때와 닮아 있습니다. 물론 새로운 움직임도 있습니다. 미국의 샌더스, 영국의 코빈, 스페인의 포데모스 같은 세력들이 등장했죠. 하지만 이들이 말하는 건 전통적인 사회주의가 아니라 이십일 세기형 사회민주주의입니다. 지금까지 러시아 혁명을 통해 사회주의 실험의 흐름을 살펴보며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사회주의라는 아이디어 자체는 매력적이지만 실제로 사회에 구현하기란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마치 최신 소프트웨어를 구형 컴퓨터에 깔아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가능해 보여도 실제로는 버벅거리다 결국 멈춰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사회주의가 완전히 불가능하다는 건 아닙니다. 인류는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문화적으로, 도덕적으로 말이에요. 예를 들어 백 년 전만 해도 여성 참정권이나 인종평등 같은 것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당연한 것이 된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해답은 뭘까요? 혁명 같은 급격한 변화가 아니라 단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북유럽처럼 점진적으로 더 공정하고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방식 말이죠. 동시에 교육을 통해 시민의식을 높이고 제도를 통해 민주성과 투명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러시아 혁명이 남긴 교훈은 분명합니다. 좋은 이상만으로는 부족하다. 그것을 뒷받침할 현실적 조건과 인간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회주의의 꿈은 여전히 멀리 있지만 인류는 그 꿈을 향해 오늘도 의미 있는 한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